일. 말씀에 순종하는 리더십. 여호수아는 자신의 생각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았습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는 명령에 순종하며 리더의 판단 기준이 분명할 때 공동체가 흔들리지 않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담대함과 믿음의 리더십. 가나안 정복이라는 불가능해 보이는 사명 앞에서도 두려움보다 믿음을 선택했습니다. 반복해서 강하고 담대하라는 말씀을 붙들며 백성에게 믿음의 방향을 제시한 지도자였습니다. 삼. 현장 중심의 실천적 리더십. 여호수아는 명령만 내리는 지도자가 아니라 직접 앞에 서서 행동했습니다. 요단강 도하, 여리고 성 함락 등 모든 전쟁과 결정의 현장에서 백성과 함께하며 행동으로 신뢰를 얻었습니다. 사. 공동체를 하나로 묶는 리더십. 열두 지파를 공평하게 이끌며 분열보다 연합을 선택했습니다. 땅 분배 과정에서도 공의를 지키며 공동체 전체의 안정을 우선한 통합형 리더십을 보여주었습니다. 오. 끝까지 사명을 완수하는 리더십. 여호수아는 시작만 잘하는 지도자가 아니라 끝을 책임지는 지도자였습니다. 말년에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라고 선포하며 다음 세대까지 믿음의 결단을 촉구했습니다.